그날은 정말 마지막이라고 믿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제 마음 한켠은 이미 반쯤 포기한 상태였습니다. 근데도 계좌를 보는데 이대로 끝내면 평생 후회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번 한 번만 복구하고 진짜 끝내자. 그게 제 머릿속을 지배했죠. 잔액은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카드로 충전했습니다. 금액은 평소보다 훨씬 크게, 마치 이 판으로 끝낸다는 서약이라도 하듯이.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손이 떨렸습니다. 딸 때의 설렘이 아니라 질 때의 두려움이 먼저 찾아왔어요. 첫 판은 이겼습니다. 좋아, 시작이 나쁘지 않네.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. 이상하게 이날은 이겨도 기쁘지 않고 져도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. 그냥 기계처럼 칩을 던졌어요. 그리고 그 기계적인 손이 금방 잔액을 반토막 냈습니다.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이러다 진짜 끝나겠다. 그래서 남은 금액 전부를 한 번에 올렸습니다. 마지막이라는 각오로. 결과는 패배. 잔액은 0. 그리고 제 손끝엔 아무 감각이 없었습니다. 그날 새벽 불 꺼진 방에서 모니터만 환하게 켜져 있었어요. 그 빛이 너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. 의자에 앉은 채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이게 진짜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는 현실적인 두려움이 온몸을 덮쳤어요. 그날 이후로 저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먹어도 맛이 없고 자도 꿈에서 게임판이 나왔어요. 그제서야 알았어요. 복구가 아니라 그날까지 버티게 만든 건 환상이었다는 걸. 마지막 복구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그건 단지 끝없는 반복의 또 다른 한 칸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결심을 했습니다.